비상금대출 알아보셨다가 거절되신 적 있으신가요? 신용점수가 부족하거나 기대출이 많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에겐 심사조차 받아보지 못하고 탈락되는 일이 정말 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과금 납부일이 며칠 남지 않았거나 갑작스런 병원비, 생활비처럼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란 거죠. 이럴 땐 긴 심사 기다릴 시간도 복잡한 서류 준비할 여유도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대출이 아닙니다. 신용조회를 하지 않고 기록도 남지 않으며 직업이 없거나 소득이 없거나 연체 이력이 있어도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절차도 간단합니다. 신청 후 평균 오 분 이내에 입금이 가능하고 수수료는 업계에서도 가장 낮은 수준으로 책정돼 있어 기존 대출 상품보다 훨씬 합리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복잡한 서류도 따로 방문할 필요도 없습니다. 모바일만 있으면 휴대폰으로 빠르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구조가 가능한 이유는 바로 휴대폰 요금 청구서 안에 숨어있는 한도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휴대폰 요금엔 별도 신청 없이 소액결제 한도가 자동으로 포함돼 있고 심지어 요금이 일부 미납된 상태에서도 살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한도의 존재를 모르고 급한 마음에 고금리 대출부터 알아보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 한도만 제대로 활용해도 당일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빌리다는 이 서비스를 정식 등록된 루트를 통해 안전하게 운영하고 있으며 요금 미납이 있는 분들도 가능한 다양한 경로를 보유하고 있어 신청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 처음이신 분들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에 안내된 빌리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능한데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고객센터에 문의만 주시면 상담원이 실시간으로 조건과 절차를 안내해드립니다. 비상금 대출이 안 된다면 이제 숨겨진 한도부터 확인해보세요. 대출이 아닌 더 안전한 금융 루트 주식회사 빌리다에서 지금 바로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빌리다. 금리 대출부터 알아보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 한도만 제대로 활용해도 당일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빌리다는 이 서비스를 정식 등록된 루트를 통해 안전하게 운영하고 있으며 요금 미납이 있는 분들도 가능한 다양한 경로를 보유하고 있어 신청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 처음이신 분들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에 안내된 빌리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능한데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고객센터에 문의만 주시면 상담원이 실시간으로 조건과 절차를 안내해드립니다. 비상금 대출이 안 된다면 이제 숨겨진 한도부터 확인해보세요. 대출이 아닌 더 안전한 금융 루트 주식회사 빌리다에서 지금 바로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빌리다.